우리는 성경을 보고 아, 이 사람이 하나님 관계가 좋았다 나빴다, 얼마만큼 좋았는가, 어떤 관계였는지 우리는 성경을 눈치껏 봐도 찾기가 참으로 힘들다는 거죠. 근데 성경은 객관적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하는 경이이기 때문에 이것을 믿고 가는 것이지, 이 성경 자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모든 사람들 하나님 관계를 기록해 놓은 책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 실질적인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는 무엇입니까? 요즘 여러분과 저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역시 계속 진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거예요. 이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기독교인을 성도라고 말합니다. 크리스찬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하다 보면 직분을 갖습니다. 장로, 집사, 목사, 권사, 이런 직함을 가져요. 여러분, 근데 이런 직함에 따라서 아, 저 사람 믿음 좋아, 아, 저 사람 하나님 관계가 진짜 좋아, 여러분 말할 수 있습니까? 직함은 직함일 뿐인 거예요. 교회 오래 다니면, 요즘 같으면 교회 오래 다니고 어느 정도 아, 봉사도 하고 그러면요 다 줍니다. 하나님과 관계는 별 문제, 이건 직함인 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교회에 다니면서 직함 갖고 어떤 연륜을 갖고, 교회의 연륜을 가지고 신앙생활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어떤 모든 직함을 가지고, 가지고 어, 교회에서 어, 열심히 하나님 만날 때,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우리가 살지라도 주님과 실질적인 관계가 없다면, 주님과 실질적인 관계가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다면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가서요, 하나님 뭐라 하실까요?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영광을 다 가져도, 이 세상의 교회에서 모든 직분을 다 가져도 하나님을, 하나님을 갖지 못했다면 여러분, 그 사람은 하나님을 잊어버릴 것입니다. 결국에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도대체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칠 장에 나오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모두 했을지라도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여러분, 크리스찬은 무엇입니까? 예수가 안에, 우리 몸 안에 살고 계시는 그 존재를 크리스찬이라고 말합니다. 그 기독교의 가장 큰 장점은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의 교인, 교회 생활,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의 꺼풀에 불과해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관계입니다.